우리의 생명이 되시며 참소망과 진리가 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름에 합당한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주님이 주신 신령한 은혜를 맛볼 수 있는 복된 어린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죄중에 태어나 세상을 따라 살다가 멸망으로 끝날 우리였지만 골고다 십자가 언덕 십자가의 능력으로 죄사함을 주시고 영생의 소망과 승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이런 사랑을 입고도 여전히 불의와 짝하며 죄와 허물 속에 살아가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가 날마다 저희들 정결케 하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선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저희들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구원하기 위한, 온 세상을 위한 대속의 피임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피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그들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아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은총이 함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몫의 십자가를 저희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능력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교회를 사랑하신 주님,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우리 청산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게 한 줄 믿습니다. 우리 청산교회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이루기 위해 늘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진리에 든든히 서며 또 말씀 따라 행하며 주께서 당부하신 아름다운 일들을 잘 감당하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또 부흥성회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 속에서 강사 목사님과 함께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의 역사가 함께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또 시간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셔서 한 사람도 빠지 않고 모두가 참여하여서 그 은혜에 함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 이름으로 수탁 운영되고 있는 어린이집, 요양원, 또 아동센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어려움 없이 또 영혼구원의 아름다운 기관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께 능력을 다해 주시고 성령과 충만한 지혜를 허락하셔서 말씀을 능력 있게 증거케 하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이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케 하시고 말씀을 듣고 주님의 큰 도구로 또 의를 이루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 숙인 우리 성도들에게 참 평안과 영육간에 참 쉼이 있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 또 일터 하나님이 주신 하늘 복으로 가득 채우셔서 받고 누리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